자, 윤다훈 사교댄스 영상으로 배워봅시다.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자, 오늘은 반호가시 공부 한번 해볼까요? 자, 반호가시 한번 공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한번 잡고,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시작. 하나, 둘, 셋, 넷. 자, 이렇게 쓰는 분도 계시고, 다시요. 하나, 둘, 셋, 넷. 자, 이렇게 쓰는데, 자, 남자하고 여자하고 이렇게 직각이 되게 쓰게 되면은 어떤 경우가 생기냐면, 좀 거리가 멀게 되면 손을 붙잡고 있기 때문에 여자를 잡아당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수업을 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나란히 쓰면은 여자를 잡아다닐 염려가 없습니다. 그런데 굳이 이렇게 쓰게 되면 공간이 이렇게 멀어집니다. 자, 보세요. 이렇게. 근데 나란히 있으면 여자 당길 일이 없지요. 자, 될 수 있으면 여자를 편안하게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어서 반후가시하고 그 뒤에 이어서 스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양손 감기 했죠. 양손 감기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자, 이제 오늘 배울 어, 반호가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나란히 쓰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쓰는 것보다. 자, 나갑니다. 나갈 때는 여성은 자연스럽게 보폭이 어, 편하게 나가시면 되고, 남자는 잡게 스몰 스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그러면 그 다음 스텝 한번 배워볼까요? 자, 다음 스텝은 어, 육 번 왼손 당겨 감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말 그대로 왼손 당겨 감기. 왼손을 당겨서 이렇게 여성을 말아줄 겁니다. 자, 스텝은 우리가 배웠던 일자 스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왼손 당겨 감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둘의 여성의 어깨를 살짝 밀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손을 이렇게 바꿔주면 돼요. 다시 한번 뒤로 빠지면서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에 손을 바꾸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 다음에 여성을 보냅니다. 하나, 둘, 셋, 넷, 마주 보기. 자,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처음부터, 처음부터 한번 여기까지 한번 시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에 예비보 시작. 쿵짝 하나 둘 셋 넷 옆으로 하나 둘 셋 넷. 자, 여성 돌리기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에 어깨걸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자, 양손 감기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자, 그 다음에가 반옷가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이제 여성을 넘긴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왼손 당겨 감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끝나는 스텝입니다. 자, 우리가 하나 알아둬야 될 게 뭐냐면은 댄스 스포츠든 사교 댄스든 이렇게 떨어졌을 때, 오픈됐을 때는 손을 이렇게 잡습니다. 이렇게 홀딩 했을 때, 안았을 때는 손이 이렇게 가면서 이렇게 잡힙니다. 손이 안았을 때는. 그래서 반옷가시는 앉는 스텝이기 때문에 손이 이렇게 잡힙니다. 이렇게 잡았던 손이 이렇게 되는 거죠. 자, 브루스 할 때 우리가 브루스를 이렇게 안 하시죠. 이렇게 하듯이 안 했을 때 홀딩하면 꼭 손을 이렇게 오픈되면 손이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반옷가시를 할 때는 자, 저 오픈돼 있다가 만나죠. 그래서 손이 이렇게 바뀝니다. 반옷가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잡혔죠. 자, 오픈되면 손이 다시 이렇게 바뀝니다. 자, 오늘은 반옷가시와 왼손 당겨감기를 공부했습니다. 자, 그러면 음악에 맞춰서 한번 처음부터 쭉 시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날 못해서 지살아도 나 역시 그 인생 간직하고 당신 앞에 떠날 수 있는 어 가슴이 우리 손에 울어불 남자는 무덤 꺼진 그 세월이 너무 미어려.